이 동작은 굴렁쇠 동작입니다. 굉장히 쉬워 보이는 동작이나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목을 다칠 수 있으니 주의사항 꼭 숙지해 주세요. 힙 좌우로 살살 움직여 골반 정렬해 주시고 내려가실 때 반드시 배꼽을 보면서 머리가 먼저 바닥에 떨어지지 않도록 고개를 숙여주세요. 후, 마시면서 내려가고 후, 내쉬면서 올라오세요. 내려갈 때 발이 최대한 머리를 넘어가시도록 해주세요. 원심력에 의해 동작이 빨라지실 수 있지만 최대한 천천히 하셔서 허리가 아프지 않도록 연습합니다. 들이마시고 후. 잘 되시는 분들은 발바닥이 매트에 닿지 않도록 이렇게 복부에 긴장을 더해주시고 정점에서 삼 초를 버티세요. 둘, 셋. 마시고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잘하셨어요.